고해성을 여기 예배당과 공동체에 세워 왕으로서 하나됨을 일깨우게 하시옵소서. 진리가 당신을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오늘 주님을 찾으라. 너희는 만날 수 있을 때에 주님을 찾으라. 너희는 가까이 계실 때에 주님을 불러라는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주님을 찾는 것은 일생 동안 우리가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과 교제하면서 이러한 일생 동안 이러한 수행의 과업이 있습니다. 주님은 자비의 선물이며 벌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와 겸손함과 사랑이 없이는 아무도 주님과의 교제를 가질 수 없습니다. 당신은 오늘 현재 당신이 이해하는 최상의 진리를 근거로 진리가 당신을 자유롭게 하도록 의도적으로 새로운 선택을 하겠다고 결심할 수 있습니다. 만일 당신이 매일 의도적으로 이러한 새로운 선택과 새로운 태도의 수립이 무엇이 중요한지를 깊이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찾아라. 당신은 진리가 자유롭게 당신을 자유롭게 하리라는 이사야서 오십오 장의 육 절의 말씀처럼 주님을 찾으라. 올라오더라도 우리는 이러한 진리 안에서 언제나 열심히 당신은 자유롭게 되는 과정, 즉 당신이 그동안 뒤에 끌고 다녔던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 또 쓰레기통 안에서 쌓여있는 그런 것들을 버리시고 진리의 유일한 출발점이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느끼는 것에 의해서 지배를 받을 때에는 언제나 그것이 좋다고 생각되든 나쁘든 상관없이 당신은 금단의 열매를 먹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아무리 좋다고 생각하더라도 상관없이 이 모든 것은 왜곡, 부패, 붕괴, 고통, 슬픔과 죽음을 가져옵니다. 당신이 알고 있는 진리에 의해서 통제받도록 하고 당신이 모르는 진리에 대하여 걱정하는 것을 그치십시오. 당신이 모르는 진리에 대한 걱정을 그치고 그럼으로써 당신이 아는 진리에 대하여 관심을 모으기 시작하자마자 당신은 당신이 알아야 하는 모든 진리를 이해하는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그 진리를 알아야 할 때 외적으로 드러난 그 진리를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진리로부터 자질구질한 것들을 버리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게 또 자유롭게 되는 과정을 거치는 것이고, 그럼으로써 지금 상황을 바탕으로 하는 현재 안에서 자유롭게 움직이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승리를 향한 움직임이고 자유를 향한 움직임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최후의 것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단지 성숙의 과정 안에서 한 스텝, 만일 당신이 오늘 드러나는 상황과 관련 안에서 당신의 마음, 당신의 지성, 당신의 진리에 대한 지각력을 훈련하지 않는다면 당신이 이들의 능력의 효율이 더 커지길 희망합니다.
우리는 주님을 찾으라. 당신의 진리를 자유롭게 하게 하기 위해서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의 말씀처럼 이처럼 우리는 우리는 우주적인 차원에서의 잃은 것이 아무것도 없으며 그 칠 차원적인 우주적인 신성의 디자인이 여기에 발현되는 것입니다. 신성의 디자인은 진실되지 않는 것은 어쨌든 정말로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창조의 트라이앵글 삼각형을 통해서 삼각형의 삼각형, 삼각형을 더하는 그런 차원 안에서 잠시 동안 존재하고 머무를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신성한 디자인의 통제에 여전히 진실하기 우주적 성격의 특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가 여전히 물리적으로 말하자면 이 땅에 human being 빛의 발산으로 여전히 존재한다면 인류로서 우리 몸 안에서 물리적으로 이야기하는 신성의 디자인에 여전히 진리인 것들이 있습니다. 진실하지 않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마도 빈 공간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신성의 디자인의 충분함이 충분히 나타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우리는 개개인의 물질적인 몸만이 아니라 이 충만함을 재발현시키는 과정을 우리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창조의 사이클에서 이 땅 위에 신성의 디자인의 외부 작업에 관련된 시간 요소에 대해서 발생할 수 있고 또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로서 신성의 디자인이 발현하고 있습니다. 형상을 취하고 있으며 그리고 지금 그 과정에 참가하도록 우리에게 기회가 제공되어졌으며 당신은 몸의 세포로 그것들이 발현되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그 세포들로 담당할 역할, 필수적인 역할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그것에 대한 의식, 진정한 자의식이 있어야 합니다. 결국 이것에 의미와 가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관련한 우리의 경험하는 것이 무엇이든 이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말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찾아라. 당신의 진리를 자유롭게 하기라는 이사야서 오십오 장 육 절의 말씀처럼 깊이 인식하시고 함께 창조해 나가도록 합시다. 그것만이 우리가 이 땅에서 가능한 그러한 것입니다. 욥기 오십오, 아니, 욥기 오 장 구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 하나님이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고 기이한 일을 셀 수 없이 행하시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밭에 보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곡하는 자들을 일으키사 구원을 이루시게 하시니라는 말씀을 깊이 인식하시고 주님을 찾으라. 당신을 진리가 자유롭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통제하고 진리가 통제하고 우리가 열성을 다해서 온몸을 다해서 서비스하는 이 아름다운 시간에 우리 함께 축복하도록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에게 은총 내려주셔서 지금 이 순간에 모든 책임을 받아들이고 지금 이 자리에 사역의 자리에 성직자로서 우리가 목회할 수 있는 자리에 삶을 자유롭게 하는 진리가 너를 자유롭게 하리라 주님을 찾으며 주님과 관계를 연속하면서 우리는 이러한 말씀을 연결하고 말씀을 운반하는 과정에 승리를 향한 움직임과 자유를 향한 움직임으로 모두가 행복하게 하게 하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의 기도드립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 되었도다. 감사합니다.